중심으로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러다 보니까 뭐
당장 내 방으로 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주식 투자의 기본에 대해 함께 알아나갈 아나운서 강희현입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주식 투자의 기초
수익률 게임 벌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수급 구도를 보면서 이제 업종별로 이렇게 좀.
네, 쏠려 있긴 한데 이제 다만 이제 우리 증시 같은 경우
간장 많이 들어갔구나.
소스에 버섯도 많으니까 버섯도. 난 딱 괜찮은데.
오늘 하루 유연하고 튼튼한 무릎을 유지하세요. 오늘도.
네, 걸러내고 나서부터 봐야 되는데 공교롭게도
And leadership challenges.
Challenges는 일단 좀 어려움을
그래서
어딘데?
뭐 어디였지? 무슨 고향?
응, 이긴 시키자. 볶음밥도 있던데?
어. 미리 가야지 못하지만.
안 된다는데?
이야. 그래서 그렇게 애타게 찾았던 사람이 좋겠어.
남자친구가 그 주변에 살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거기가 나는 원래 쌀 자체를 안 먹게 되는 것 같아. 주면 먹고 안 주면 안 먹고.
김홍근 쌤 또 자기 알아내면 엄청 으쓱해 하거든?
아우, 옆에 있으면 너무 듣기 힘들 것 같다. 물론 나 모른 척. 모른 체야.
제작진분들이 원래 전 시즌
내가 봤을 때는 그냥 그거
뭘 봤을 때 하루 지났어. 아, 하루도 아니다. 그날 재밌게 놀고 나서 들어가서 다음날 바로 전화로 나한테 헤어지자고 한 거잖아. 도대체 나
틈나면 이 얘기를 하려고 했었나 보다. 저 여자애도.
아무튼 내 마음은 그래. 나는 오빠랑 재하고 싶은 마음은 완전 없어.
진짜 그냥 왔어? 아니, 우진이 알아서 자리를 피해준 건데 저걸 굳이 찾아? 구도 너무.
아직까지는. 먹게?
아니, 우리 먹었는데.
야, 빨리 내보내야지. 왜 자꾸 길게 말해?
문 다 닫을게.
아, 이 구도 완전 폭력적이다 진짜. 와, X와 썸 타는 사람과.
나오세요.
씨가 진짜 포커페이스였구나.
아니, 뭐야?
너무 잘 지내.
잘 지낸다고? 그쪽이야말로.
나?
그 강 아래로 가는 게 거의 연례 행사.
너무 좋다. 3시부터니까. 와, 근데 형 우리 숙소 진짜 좋다.
그러네. 야, 아침에 일어나서 여기.
So you're gonna find your name, check-in date, check-out, and the full amount is already paid. I need a signature in the invoice, please.
Okay. So 3 nights, right?
Yes.
아, yeah. 3박에 73만 원이면 진짜 싸다.
진짜 괜찮은 거지. 이거 진짜 잘 잡았다. 아니, 어떨지 한번. 1인당 8만 원. 1박에.
여기 있다. 와. 와.
와.
뭐야? 형, 방이 왜 이렇게 좋아?
이거 말이 안 되는데.
국가 예산에 담았던 지역감 사태 예산을 하나도 책정을 안 했습니다.
우와, 멋지다.
까지 만나보셨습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친구들 사랑도 받았었지. 나팔바지 통기타로.
한번 끓이고 먹으시죠. 그래도.